안녕하세요. 아침이라서 얼굴이 많이 부었어요. 이거만 바르고 오늘 하루 동안 어떻게 유지가 되는지 <laughs> 촉촉함이 언제까지 가는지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8시에 8시, 아침 8시. 보통 이제 보습력이 있는 크림 같은 경우에는 약간 끈적이는 느낌 때문에 바르기 좀 싫은 그런 텍스처가 되게 의외로 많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전혀 그렇지가 않아. 그냥 끈적이거나 뭐 그런 느낌 전혀 없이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촉촉하다. 뭔가 되게 바르고 이렇게 흡수를 시키면 진짜 이게 안으로 내가 눌러서 피부 속까지 넣는 그런 느낌? 벌써 기분 좋아. 이게 발랐을 때 되게 텍스처가 좋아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. 아무것도 안 발랐을 때는 뭔가 좀 칙칙한 느낌이 없지 않아 좀 있었는데 이것도 봐봐. 바로 환해지잖아. 보이죠? 환해진 거 보이시죠? <laughs> 어저께 이거 바르고 잤잖아요. 일어났는데 얼굴이 정말 촉촉한 느낌 됐어. 이 은은하게 빛나는 광채 보이시죠? 확실히 아까랑은 다르죠? 저는 오늘 이 상태로 아무것도 바르지 않을 거예요.